She was totally absorbed
그녀는 be 플러스 pp 수동이죠. 흡수하다가 아니라 흡수되었다예요. 완전하게 흡수되었어요. 어디에?
in the book,
책 속에 흡수되었어요. 이게 몰두하다 표현이에요. 몰두하다.
losing track of time.
자, 놓치다죠. 놓치다. Lose track of. 뒤에 가면 keep track of 추적하다가 나와요. 이건 놓치다예요.
Time as she
시간을 놓치면서 뭐 하면서?
read.
그녀가 책을 읽으면서. 자, as는 선생님이 뜻이 많기 때문에 항상 뭐뭐 하면서 이거 한 개만 합니다. 저 다른 특이한 뜻이 나오면 그때 해줄게요.
The recipe called for a quarter cup of sugar per batch of cookies.
자, 좀 끊어볼까요? Call for 이게 동사죠. 여기 한번 끊어볼게. 그 레시피는 요구했어요. 4분의 1 컵의 설탕을. 요거 뭐뭐 당이지. 뭐뭐 당. 뭐당. Batch of cookie면은 쿠키 한 봉지, 한 묶음. 이게 묶음이란 뜻이거든. 그럼 우리로 치면은 쿠키 한 봉당. 맞죠? 한 봉지당, 한 묶음당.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The play's dramatic climax
그 연극의 드라마틱한 클라이막스는
left the audience on
자, 남겨두다죠. 남겨두다. 남겨뒀어요. 관객을.
the edge of their seats.
자, 이게 여러분 봐봐요. 니네 이렇게 의자가 있으면 평상시에는 요렇게 앉아 있잖아. 엉덩이가 맞지? 맞지? 근데 여러분들이 주요 경기를 볼 때, 맞지? 마지막에 1득점만 하면 이기는 상황이 되면 너네 어디 앉아 있니? 여기 안 앉아 있대. 여기 앉아 있죠. 여기. 요렇게 해서 막 결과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요 옆에 제일 마지막에 있는 요걸 우리가 가장자리라 하잖아. 가장자리. 그게 영어로 edge예요. Edge. 그래서 가장자리에 그들 좌석의 가장자리에 관객을 남겨뒀어. 이게 긴장한 상태를 말하겠죠. 긴장한 상태. 막 그 마지막 결과에 막 긴장해서 너네가 더 화면에 빨리 가고 더 현장을 더 보려고 막 그 의자 앞으로 나가는 그 상태를 표현하는 말이에요. 되세요?
She seemed to possess a natural talent
그녀는 이거 뭐뭐처럼 보였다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자연스러운 재능, 타고난 재능이에요. 타고난 재능. 뭐에 대한 재능?
for playing the piano.
피아노 연주.
The mountain peak
산 꼭대기는 눈에 보였어요.
was visible in the distance.
멀리서. 원래 뜻은 거리죠. 이거 쌤 둘러싸인으로 해석할 거예요. 둘러싸인. 알겠지?
Framed by the clear blue sky.
Clear blue sky에 의해서 둘러싸인. 알죠? 둘러싸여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The bomb squad
예, 원래는 그룹팀이에요. 그룹팀. 그룹팀인데 이때는 요게 폭탄 해체반 정도 되겠지, 얘들아. 폭탄 해체반. 해체팀. 폭탄 해체팀은
worked diligently to
일했어요. 열심히. 부지런하게. 막기 위해서?
defuse the
해체하기 위해서. 얼른 나와야지, 얘들아. 위험한 폭발물을.
dangerous bomb.
And ensure public safety.
한 개 더 나오죠? 보장하기 위해서 대중의 안전을.
The city's efficient transportation
요까지가 주어죠. 자, 도시의 효율적인 운송 시스템이 요거 보자마자 5죠.
system made it
5번이죠. 5번. 누가 뭐 하도록? 그것을 쉽도록 만들었지. 그것을 쉽게 만들었는데 그것이 가짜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겠지. 진짜 to는 해석은 것이죠. 뭐 하는 것을 쉽게 만들어?
easy to navigate
이동하는 것을 쉽게 만들었어요. 어디서 어디까지?
from one place to another.
한 장소에서 또 다른 장소로. 여기저기겠지. 여기저기 이동하는 것을 쉽게 만들었어요. 이런 걸 우리가 it 가주어 진주어로 하면 안 돼, 얘들아. 목적어 자리니까. 가목 진목이라 해요.
Good communication
자, 좋은 의사소통은 여기까지 끝났네.
is essential
필수입니다. 뭘 위해?
for building strong relationships.
강한 relationship을 만들기 위해.
Despite the challenges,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he remained an optimist
그는 남았어요. 긍정주의자. 맞죠? 긍정적인 사람으로 남았어요. 그리고
and believed in a better future.
더 좋은 미래를 믿었어요.
The extravagant wedding
자, 사치스러운 웨딩은
was a beautiful event,
아름다운 이벤트였어요. 하지만 그것은 왔어요.
but it came at a high expense.
얼마에? 높은 비용에 왔어요. 아, 비용이 많이 들었다는 표현을 얘네들은 요렇게 하는구나. 요걸 알고 있으면 돼요.
The shirt was too tight,
셔츠가 너무 타이트해서 그래서
so she exchanged it
은, 다, 을. 그녀는 교환했어요. 그것을 뭐로?
for a larger size.
더 큰 사이즈로.
The team's solid defense
자, 그 팀의 단단한 방어가 prevent 나오면 여러분 from 하고 누구 나와? Prevent A from ing. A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지.
prevented the opposing team
자, 반대팀, 상대팀, 맞죠? 경쟁자 팀이 뭐 하는 걸 막았어?
from scoring any goals.
어떠한 점수도 득점하는 걸 막았어요. 방어를 너무 잘해서 득점을 못했대, 상대방이.
The hiking trail
하이킹 trail은 다을 우리를 이끌었어요.
led us through a picturesque path
자, 뭘 통과해서? 사진 같은 길인데 얘들아, 맞지? 산길이 정말 아름답겠지, 얘들아. 맞죠? 사진 같은 길을 통과해서. 요거 분사입니다, 여러분. 왜 동사 이미 여기 나왔잖아. 그럼 얘는 PP, PP 둘러싸임.
surrounded by lush greenery.
무성한 잎에 의해 둘러싸여진 사진 같은 길을 통과해서 우리를 이끌었어요.
Their efforts,
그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they had to accept
그들은 받아들여야만 했어요. 을 패배를
defeat in the final match
결승전에서 경기의
of the tournament. Carrying on the tradition,
전통을 이 carry on이 계속하다예요. 이어가다겠지. 그러면 전통을 이어가면서 전통을 지속하면서
the family gathered
은다. 가족들은 모였어요. 뭘 위해?
for a festive meal
Festive 식사를 위해서. 언제?
on Thanksgiving.
추수감사절에.
The temperature dropped significantly
은다. 을은 없어요, 여러분. 이거는 은다, 을이 없는 자동사예요. 자동사. 맞죠? 온도가 떨어졌어요. 을 나오면 이상하잖아요. 상당하게.
as the winter storm approached.
뭐 하면서로 하라 했지. 겨울 폭풍이 다가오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 stock market index
자, 주식시장 지수는 사용됩니다.
is used to track
뭐 하기 위해서?
the overall performance of
자, 추적하기 위해서. 이게 추적하다였잖아. 그럼 을을이 있겠죠. 전반적인 성과.
the market.
시장의 전반적인 성과를 추적하기 위해서.
The computer program
그 컴퓨터 프로그램은
executed a loop
루프를 실행했어요. 그런데 그 루프는 반복했어요.
that repeated the same task multiple times.
같은 일을 여러 번.
Her thoughtful comment
그녀의 사려 깊은 댓글 할게. 논평 안 하고 댓글 할게요. 댓글이 다을
added depth to the ongoing discussion.
전치사네. 추가했어요. 깊이를 어디에? 현재 진행되고 있는 진행 중인 토론에 깊이를 추가했어요.
Neglecting regular maintenance
아, 요 단어 좋다 얘들아. 유지보수죠. 엔진 하는 거 보니까 엔진을 유지하고 보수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규칙적인 유지보수를 무시하는 것은, 경시하는 것은 이어질 수 있어요.
can lead to the
어디로?
gradual ruin of
점진적인 손상 아까 선생님이 맞죠? 점진적인 손상, 파손 이런 뜻 하면 되겠죠, 여러분. 점점 점점 점진적인 파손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뭐에?
your car's engine.
네 차의 엔진에.
The detective
아, 그 탐정은
was assigned to
할당 받았어요. 파견됐다는 뜻이야. 뭐 하기 위해서?
investigate
조사하기 위해서. 조사다였으니까 을을이 나오겠죠.
the mysterious disappearance
자, 미스테리한 사라짐. 미스테리한 사라짐을 조사하기 위해서 파견되었어요. 뭐에?
of a valuable artifact.
귀중한 유물이 갑자기 사라졌겠지. 그걸 조사하려고 이 탐정이 파견됐어요.
The antique vase held both
앤틱 꽃병은 가지고 있어요. 뭐 둘 다.
monetary and sentimental value for
을를이죠, 을를. 앤틱 꽃병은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떤 가치니 얘들아? 예쁜 엄마일 때 그 예쁜 자리잖아. 금전적이기도 하고 감정적이기도 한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the family.
그 가족에게.
Don't bother
이때 bother는 애쓰다, 애쓰다. 신경 쓰다. 아까 신경 쓰다. 그러니까 괴롭히다로 하지 말라고 얘들아. 신경 쓰다. 신경 쓰다.
about the small details.
작은 디테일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세요.
Focus on the bigger picture.
더 큰 사진에 집중하세요.
With determination and hard work,
결심과 노력과 함께 노력으로
he was able to attain
얻다죠. 얻다, 달성하다. 요거 can하고 똑같은 거 과거죠. 그는 달성할 수 있었어.
his long-term goals.
그의 장기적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어.
Due to the unavailability of
Availability 말지 이용 가능성. 이건 이용 불가야. 이용 불가.
the ingredient,
그 재료의 이용 불가 때문에 재료를 사러 갔는데 그 재료가 없는 거지 얘들아.
she had to substitute
자, 그녀는 해야 했다잖아. Substitute 해야 했어요.
honey for sugar in the recipe.
꿀을 설탕을 위해서. 그 레시피에서 설탕을 위해 꿀을 이거 선생님 사용하더란데 이 대체하다라고 안 하고 선생님이 사용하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이 해석하기가 쉬워요. 자, 설탕을 넣어야 되는데 설탕을 위해서 꿀을 사용했다는 뜻이야. 알겠지?
Time management is a crucial factor
시간 관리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In ing 뭐뭐 한 데 있어서.
in achieving productivity and success.
을을 먼저 할까? 생산성과 성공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The teacher carefully instructed
선생님은 신중하게 가르쳤어요.
the students
학생을 교육하다겠지. 이때 instruct는 뭐에 관해서? How to는 뭐뭐 하는 방법이죠.
on how to solve the complex math problem.
뭘 풀어 얘들아. 복잡한 수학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학생을 교육했어요.
Each team member's contribution
이까지 가야 동사가 나온다 얘들아. 알겠지? 여기서 띠 끊고 여기서 띠 끊고 이렇게 하면 안 돼. 각 팀 멤버의 기여는 중요했어요.
was vital to
어디에?
the success of the project.
성공에 뭐의? 그 프로젝트의 성공에 중요했어요.
The scientist used specialized equipment
은, 다, 을. 맞죠? 이거 분사네. 자, 과학자는 사용했어요. 특화된 장비를. 맞죠? 전문적 장비. 특별화된 장비를. 뭐 하기 위해서?
to monitor the behavior of
행동을, 왜 이게 감시하다잖아. 그래서 을르를 먼저 했어요. 행동을 감시하기 위해서.
the laboratory mice.
Laboratory가 실험실이잖아. 실험실 쥐들의 행동을 감시하기 위해서.
The new generation of smartphone
새로운 세대. 스마트폰의 새로운 세대, 뭐 1세대 폰, 2세대 폰 이라 하잖아.
comes with
옵니다. 뭐와 함께 오니, 얘들아?
advanced features
진화된, 진보된 feature를 가지고 그리고
and improved performance.
개선된 성능을 가지고 성능과 함께 온다고, 얘들아. 당연히 세대가 거듭될수록 기능이 좋아져야 되겠지?